차권도 이거 정리하고.
나중에 내시면 되죠.
음.
인감사장 갔다 와.
그 넓은 게 그것도 또 가서 또 알아달라는 건 줄 알고 또 수원 가려고 그랬어.
네, 그, 아, 아,
양양가 환자 데리고
환자?
조카가 퇴원시켜야 되는데 근데 언니 잘 그 집사람이 언니 부탁이니까 이제 나한테 잤어요.
아, 맞네요.
오늘은 서류만 떼어놓고 쉬고 하면 월요일쯤 연락 오겠지 했는데 바로 하자 그래가지고 잘 됐다고 그냥.
기아 거예요. 등록증 있어요 혹시?
등록증 안 끊었는데?
아, 나중에 사진.
또 번호로 또, 또 바꿔야 되잖아. 그때나 필요해. 지금은 자가용 번호나 소용도 없는 거 아닌가?
근데 등록증 원본이 사번으로 기아 거요? 아니면
네, 기아 봉고 쓰리 일 점 이.
오늘 네.
잔금은 뭐예요? 번호판 받을 때 정리하는 건 아니잖아요.
제가 사장님한테 <laughs> 돈을 드렸어요?
네, 잔금은 다 안 돼.
네. 네.
그러면은 이천만 원만 우선 넣고 나머지 마, 맞대 나머지 정.
네. 그러면 이천만 원 언제?
지금 넣어도 상관없어.
네. 중 이게 토스예요?
음, 돈 보낼 일이 없어. 아니, 우리은행 본인 계좌에서 해볼까?
우리은행. 네, 우리는 본인 계좌에서도 그 한도 늘려 늘려
음. 토스로 들어가서 우리은행 걸어서 송금을 해봐요. 케이뱅크 일공공 일공칠
일공공 일공칠 오칠이
오칠이 한도는 여기 천만 원 해요.
이오공. 이체 한도 변경을 해야 돼요.
여기 네, 나 이체시켜서 오백, 오백으로 네 번으로 은행을 가야 되겠네.
우리 은행이 있죠. 네.
있어요?
일단 오백만 원만 넣으시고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이제 세 번째 만나가지고 만 원 돈거래 했으니까.
내가 저 은행 가서 한도 올리고 바로 나머지 천오백으로 하고.
네. 하셔도 되고 내일 넣으셔도 <laughs> 삼 일쯤 되실 때도 있고.
내일은 또 시간 내가 왔다 갔다 시간 없으니.
일 톤 개인 용달 넘버 계약하는 거거든요.
음. 예.
양수 써놨고요. 금 삼천만 원 적어놨고요. 계약 삼백만 원. 일단 저 나머지는 사장님 편하실 때 하고 여기 주소 성함.
예. 나머지, 예. 집에, 집 앞에 은행 가서 해야겠.